육 년하고도 석 달 넘게 이어지는 탈울산 행렬의 종착지는 과연 어디일까요? 이 상위 십 위권을 분석해봤더니 수도권이 아닌 울산 인근 지자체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해 예상을 뒤엎었습니다. 이 출범이 임박한 부울경 메가시티의 역효과와 무관해 보이지 않습니다. 배윤주 기자입니다.
경주시 외동읍에 위치한 삼천이백삼십 세대 공공임대아파트. 지난 이천십육 년 분양 초기 단 스무 가구만이 청약 접수를 했지만 지난해 말엔 입주율 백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
다 울산이라니까요. 내 생각 칠십 퍼센트 이상 울산 사람. 중소기업 다니는 젊은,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. 세대들. 신라인분은 다 사람.
광역전철 개통 이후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며 역세권으로 탈바꿈한 부산 기장군 일광읍도 마찬가지. 이천십구 년 인구 팔천육백여 명에 불과했지만 삼 년 사이 인구가 세 배 불며 면에서 읍으로 승격됐습니다. 양산 웅상 역시 신흥 주거지역으로 떠오르며 어느덧 인구 십오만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런 현상은 실제 통계로도 나타납니다. 최근 삼 년간 울산 인구가 가장 많이 빠져나간 지역들을 살펴봤더니 일 위는 연간 사천이백 명의 울산 시민을 흡수한 경주시였습니다. 연령별로는 오륙십 대가 전체의 삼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이 차지해 은퇴 시기를 앞둔 베이비 부머 세대가 노후 준비를 위해 울산 외곽 도시로 떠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이 위는 울산 시민 이천오백여 명이 빠져나간 경남 양산시, 삼 위는 천칠백 명 가까이 유출된 부산 기장군으로 모두 신도시가 조성돼 있는 곳입니다. 두 도시에서는 삼십 대가 가장 많이 빠져나갔는데요. 울산에 비해 상대적으로 값싼 주거지와 풍성한 일자리를 찾아서 떠난 것으로 풀이됩니다. 그 밖에 사 위부터 구 위까지는 부산, 창원, 포항, 거-, 김해 등 모두 울산에서 자동차로 한 시간 삼십 분 이내 거리의 도시가 차지했습니다. 이 사 위부터 십 위까지의 지역 가운데선 모두 이십 대가 가장 많이 유출됐는데 젊은이들이 대학과 일자리를 찾아 떠난 걸로 보입니다. 주목할 점은 울산 시민을 가장 많이 흡수한 상위 열 군데 지역 중에서 수도권은 경기 용인시 단 한 곳뿐이었다는 겁니다. 이 때문에 조만간 부울경 특별연합이 출범할 경우 인근 도시로 향하는 탈울산 행렬은 가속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